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이어온 전통문화와 습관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우리가 보통 순서를 정하거나 방향을 돌아갈 때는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나요? 대부분이 시계 방향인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운동장 트랙만은 왼쪽으로만 돌아가는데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아직까지 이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체육공원에 운동을 갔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트랙을 따라 달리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이 우리와는 반대 방향인 시계 방향으로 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것 참 어느 방향이 맞지 하고 생각하면서 각종 육상 경기를 연상해 보았더니 육상은 우리가 가는 시계 반대 방향이 맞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이 시계 방향인데 이건 왜 시계 반대 방향인지 하는 의구심이 생겨서 이렇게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거나 순서를 정할 때 보면 대부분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정하고 모든 행동이나 일도 시계 방향으로 하게 되죠. 그러나 모든 게 그런 건 아니랍니다. 이 사진들을 한번 봐주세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행동과는 반대로 왼쪽으로 돌게 되죠. 특히 모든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고스톱도 시계 방향으로 패를 나누고 치는 순서가 정해집니다. 그러나 육상 트랙 경기에서 곡선 주로는 왜 시계 반대 방향으로만 돌까요? 이유인즉 현재 국제육상연맹은 트랙 경기의 달리는 방향은 왼손이 안쪽으로 달려야 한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게 의무사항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적용하고 있는 국제육상연맹 규정은 1913년 제2차 국제육련총회에서 처음 만들어졌고요. 그 규정 중 제22조에는 트랙 경기의 달리는 방향은 왼쪽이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답니다. 19세기에 육상이 부활했을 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경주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경주만큼 흔한 일이었는데요. 초기 트랙 경주는 아주 다양했고요. 형태도 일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1896년 아테네에서 개최된 첫 번째 올림픽에서는 직선 코스와 U자형 곡선 코스가 있는 파나디나 코스 경기장에서 개최되었는데요. 이때 선수들은 시계 방향으로 달렸고요. 1906년 아테네에서 다시 올림픽이 열릴 때도 시계 방향으로 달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국 선수들 사이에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불편하다면서 항의하거나 반발하는 일이 많아지자 1906년 이후에는 시계 반대 방향을 더 선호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1913년 국제 6년 규정이라는 것이 생겼고 일괄적으로 적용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선수들은 트랙 경기의 달리는 방향은 왼쪽이라고 규정하기 전부터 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달렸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 육상 역사가와 전문가들에게 질문해 본 결과 많은 이론들이 쏟아져 나왔다는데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째 이유는 인간의 생리적 특성을 든다고 합니다. 인류의 70% 또는 90%라는 사람도 있는데요. 인류의 70%가 오른손잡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왜 인류는 왼손보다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게 되었을까요? 남자의 경우는 전쟁 시에 왼쪽에 있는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방패를 왼손으로 들고 주로 오른손을 싸움에 주로 활용했다고 하고요. 여성의 경우에는 우는 아이가 심장 소리를 들으면 진정하게 되어 왼손으로 아이를 안고 오른손으로 다양한 가사활동을 하게 되면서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게 되었다네요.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리, 왼손잡이는 왼쪽 다리가 발달하는 게 일반적이죠. 또 트랙의 곡선 주로를 달릴 때는 곡선 안쪽으로 몸을 기울여야 하는데 속도를 그대로 유지하려면 왼쪽 팔다리는 작게, 바깥쪽 팔다리는 크게 움직여야 하잖아요. 그만큼 바깥쪽 팔다리가 발달되어야 한다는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오른팔과 오른쪽 다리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오른손잡이의 경우에는 버팀이 되는 왼쪽으로 도는 게 속도를 높인다고 하는 인체 역학 연구 결과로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의 기능이 서로 다른 것이죠. 두 발을 가진 동물, 특히 사람과 같은 직립동물은 일반적으로 왼쪽 다리는 지지 기능이 강하고 오른쪽 다리는 추진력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진력이 강한 오른쪽 다리를 바깥쪽에 두어 달릴 때 발생하는 원심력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이유는 육상의 달리기와 빙상 경기도 마찬가지랍니다. 다음 두 번째로 심장이 왼쪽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레이스 중에 몸의 중심이 무거운 심장이 있는 쪽으로 치우치게 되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게 자연스럽고 쉽다는 것입니다. 만약 오른쪽으로 돌 경우에는 원심력 때문에 심장에 무리한 힘이 가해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네요. 몸의 중요 기관인 심장이 좌측에 있을 뿐 아니라 양쪽에 모두 있는 신장, 손, 발등도 왼쪽이 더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시계 반대 방향 돌기의 원칙은 육상뿐 아니고 빙상이나 사이클, 심지어는 야구 베이스 돌기에도 적용되고 있다고 하죠.
다음 셋째로는 지구의 자전 방향과의 관계를 듭니다. 바로 지구가 자회전으로 자전하기 때문에 자회전하는 지구 위에서 수억 년을 살아온 생물들에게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전자 정보를 가진 DNA 나선 구조도 왼쪽으로 굽어 있고 물고기도 대개 왼쪽으로 돌아 헤엄을 친다고 합니다. 또 우주선이나 로켓을 발사할 때도 지구가 자전하는 방향, 즉 반시계 방향으로 발사하여 중력의 영향을 조금이라도 덜어보려고 한다는 것이랍니다. 그 외에도 전통적인 이론으로는 고대 그리스인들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달렸고요. 야생마들이나 경마장의 말, 경주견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달린다고 합니다. 또 군인들이 사열할 때도 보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잖아요. 그때 구령도 보면 우로 봐 하지 좌로 봐가 아니거든요. 뇌과학 이론으로 우뇌와 좌뇌의 기능상의 차이 때문에 왼쪽으로 도는 것이 자연스럽다는 주장도 있고요. 달팽이관의 꼬임 때문에 그렇다고도 하네요. 이런 말들을 종합해보니 오히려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이 더 이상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순서를 정하거나 행동할 때 대부분이 시계 방향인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되지만 육상, 빙상과 같은 운동장 트랙을 이용하는 것은 왜 그 반대인 왼쪽으로 돌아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